우리가 원한다. 강사 일만 일자리 잃었다. 서울대 박사학위 나오면 못하고, 아까 석사, 그때 당시에 이십 년 전, 삼십 년 전에 철학 박사, 석사, 어, 굶어 죽기 좋은 직업이었습니다. 그러다가 산업화가 되면서 경제학과 경영학과가 각광을 받았고, 지금 핸드폰 시대가 되면서 인문학, 철학과 교수들이 이제 각광받는 시대가 되고, 최진석 교수는 얼마 번지 알 수 없을 만큼 벌어요. 이게 최근 일 년 버는 것보다 오십 년 벌, 사십 년간 벌었던 것보다 최근 일 년 번 돈이 열 배에서 백 배입니다. 돈은 도하고 똑같아요. 깨달아 보면 돈은 쏟아져 들어와요. 워런 버핏이 전재산을 빌 게이츠 재단에 기부하고 그 다음 년에 그만큼 다시 생겨버립니다. 왜? 돈을 푸지 않고 신용을 잃지 않았기 때문에. 우리 이 솔루션에 우리들의 수업권을 돌려달라. 박사 따서 편의점 알바하기 위해서 나는 박사 따러 갔다. 이것밖에 더 되지 않는 거예요. 미스트롯에서도 이야기한 것처럼 나를 어떻게 상품화할 것이냐는 공부하고 공부하는 과정에 연결돼 있어야 돼요. 우리 덤 칠칠칠도, 덤 칠칠칠도 행위 연결되어 있어야 돼요. 중국이 우리나라보다 이백 배 강국인 이유가 있어요. 명나라 때 이미 성리학을 극복해버렸어요. 주자학을 주자, 주자, 의미 없이 주자했던 주자에서 양명학으로 양시행하기, 주자를 실천하자 이렇게 바꿔버린 거예요. 우리는 그 성리학을 조선시대 그 지금까지도 양반이냐 뭐냐, 그래도 구급공무원이 돼야지 이렇게 가는 이것으로 아직도 남아있다 그 말이에요. 근데 대학 교수 강사, 강사들이 강사법 시행 두 달 앞두고 왜 이것이 문제가 되냐? 대학선 강사 제로 만드는 게 목표다. 삼 년간은 재임용 보장해야 된다는 국가에서 강사들을 생각해 준답시고 삼 년간 의무 보장을 해라. 강병중을 딱 이렇게 국가에서 해주니까 좋아 안 좋아? 좋은 듯 하나 고용하는 입장에서는 한 달 써보니까 아니요. 그럼 일 년 안에 자르면 되잖아. 그래 안 그래? 실력 있는 애는 삼 년 보장 안 해줘도 갈라 그러면 돈을 받는 프로 세계처럼 강사를 바꿔야지 강사가 수준이 높아질 거 아니에요. 국가가 강사 생각한답시고 삼 년간 보장 법률을 만들어 보니까 대학에서는 강사 제로 만드는 게 목표다. 에? 지금 뭔지 알아요? 내 목적은 너를 생각해줬어. 저는 이번에 레그 만드는 과정에 여러분 모습에서 이거, 이, 이건 제가 만든 게 아니라 오늘 중앙일보 천면 기사입니다. 경제 일면.
이, 이거 이 앞전에 이야기했죠. 최저임금 만 원. 다 기계로 바뀌어, 바꿔 안 쓰겠다 그 말이에요. 예를 들어서 사대 보험 다 해줘 안 쓰겠다. 그러니까 만 원보다 수준이 안 된 육천 원짜리를 시간당 육천 원짜리를 만 원에 맞춰라. 그러니까 손해보고 안 쓰죠. 그래 안 그래요? 그러니까 나는 육천 원이라도 일하고 싶은데 국가에서 만 원짜리로 규정해 줌으로써 내 일자리를 박탈해버린 거라고. 이 경제학의 유명한 사건이에요. 이자 제한법 낮춰버리니까 신용 없는 사람을 죽여버리는 거야. 왜? 너한테 돈 빌려준 것이 불법이기 때문에 안 빌려줘. 너는 한 달에 십 퍼센트인데 한 달에 일 점 오 퍼센트에 빌려주라 그러니까 빌려줘요, 안 빌려줘요? 안 빌려줘. 그러니까 죽이는 거예요. 우리는, 우리는 어떤 정책이 원하는 대로 가기 위해서는 이것이 레온티에프라는 경제학자가, 경제학자가 노벨 경제학상을 받은 사람이 투입, input and output, 투입 산출 계수라는 것으로 노벨 경제학상을 받습니다. 행복이 그렇습니다. 예를 들어서 이 사람이 이렇게 하는 것을 보고 내가 그대로 해줬는데, 어? 제가 예를 들어서 번데기가 당, 단백질이 많으니까 야 좋겠다 해가지고 번데기를 어? 우리 신랑한테 해줬다 그 말이에요. 근데 목에 기도가 부어갖고 죽어버렸어. 왜? 내 신랑은 번데기 알레르기였어. 예를 들자면. 그러니까 이것은 어떤 사람한테는 좋은데 어떤 사람은 안 좋을 수 있다 그 말이에요. 내 버전으로 모든 단어를 해석해서 내가 어떻게 행할까? 언제 행해요? 실시간. 내가 통화한 사람 한 명이라도 있으면 그 사람들 우리는 덤으로 어떻게 소통한다. 이 방식으로 바뀌어야 된다 그 말이에요. 두 번째 장에는 천구백오십팔 년 제, 제 태어난 해인데 그렇게 보이죠? 예. 여기요 그 마오, 마오쩌둥, 마오쩌둥이 그 참새 보고서를 받습니다. 그리고 규정을 했어요. 참새는 해로운 새다. 어? 그래가지고 딱 이렇게 발표를 해버렸어. 네 가지 해로운 것을 제거해야 된다. 꼭 제거해야 된다. 오 년, 칠 년, 십이 년 안에는 이 네 가지 동물은 절대 없어야 된다. 이 선언을 해버립니다. 기본적으로 소멸시켜야 된다. 그리고 의무적으로 할당제를 줍니다. 여기 직급에 따라서 너는 백 마리 한 달에, 너는 칠십 마리, 너는 오십 마리. 잡은 거 사러 다니고 여기 등, 왜? 등수를 정하는데 참새 몇 마리 잡았냐로 그 인, 인사 고가를 매깁니다.
이 보고서에 뭐가 나오냐? 이 발표한 날이 천구백오십팔 년 사월 십구일이에요. 우리나라 사일구 의거처럼 사일구 의거 참새 죽이기 프로젝트. 근데 그래갖고 이 공무원 본부를 만들어요. 참새 섬멸 총지휘부 이런, 이런 걸 만들어요. 공무원들을 만들어요. 삼 년간, 삼 년간 참새 한 마리가, 이 보고서에는 어떻게 나와 있냐? 참새 한 마리가 이 점 사 킬로그램를 먹는다. 그 많은 참새가 먹어대면 칠십만 명을 사, 참새를 다 잡아 씨를 말리면, 참새 씨를 말리면 칠십만 명을 먹여 살릴 수 있다. 이 보고서를 듣고 참새 방, 야! 강병중 대표 태스크포스 팀을 만들어서 이거 다 참새 죽이기 프로젝트를 만들어 해가지고 만들어가지고 딱 했어요. 삼 년간. 삼 년간 참새를 다 죽였어요. 그리고 나서 처참한 결과 메뚜기 창골로 삼 년간 삼백만 명 굶어 죽음. 삼백만, 삼, 삼천만 명 굶. 이십 세기 최고 참사가 이거예요. 누구, 뭘, 뭘 죽여? 사람 죽였어요? 안 죽였어요? 누가 죽, 아니, 사람 안 죽였어. 뭘 죽였어? 참새를 죽였어. 참새를 죽여, 죽여보니까 메뚜기 창골로 삼천만 명을 죽여버렸다 그 말이에요. 칼 하나도 안 쓰고 삼천만 명 굶어 죽여버렸어. 여러분, 소탐 대시를 하면 안 됩니다. 특히 인테크에서 제일 중요한 것은 나를 보여주는 거예요. 여유 있는 나의 모습을. 원한다. 누구든지 원한다. 어? 이걸 읽으면 동그라미 한다가 아니라 원한다. 어? 공짜 한다. 공짜 한다. 그리고 우리가 일 안 한다. 공이. 어? 영이다. 이런 의미를 가지는데 우리는 진짜 원하는 건 돈입니다. 돈이 들어오게 만들려면 내가 아까 칠십만 명 살리기 위해서 칠십만 명 살리기 위해서 참새를 다 죽이니까 삼천만 명 죽어본 것처럼 내가 돈이 들어오게 하려면 나는, 나는 나를 어떻게 기획해야 되는가 이걸 생각하는 유월 육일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우리가 오래 가기를 원한다, 회사가. 근데 이율 배반적으로, 이율 배반적으로 우리가 회사에서는 수당을 많이 주기를 원하고 심지어는 두 배, 세 배, 네 배, 열 배 주기를 원하고 이런 오래 가기를 원한다, 많이 주기를 원한다, 두 배, 열 배 주기를 원한다, 이런 이율 배반적인 생각.
근데 꼭 내 것은 회사가 돈이 많으니까 망하기 이전까지 내 거는 꼭 두 배 줄 것 같은 명절 시리즈 이런 것들이 많습니다. 그러나 시스템에 마이너스는 없습니다. 시스템의 마이너스는 죽음입니다. 시스템의 마이너스는 죽음이다. 우리 시스템이, 우리 시스템이 공짜몰에 마이너스 기획이 돼 있다고 했어요. 마이너스 기획. 십만 원 중에 십만 피, 칠만 피는 실시간 필리고 삼만 원에 대해서는, 삼만 원에 대해서는 이천 장, 응? 천일간 이천 장을 준다 그 말이에요. 그럼 이거 육만 원이니까 딱 삼만 원 마이너스 되죠. 근데 천일간 광고비로 거둘 수 있는, 광고비로 거둘 수 있는 로직이 되어 있다 그 말이에요. 대한민국 삼 년에, 삼 년에 십만 원에 삼십 퍼센트를 마이너스 하고 있는 회사는 저희 시스템밖에 없습니다. 다 백 일 미만에 세 달에 백 퍼센트 이렇게 가고 있는데 우리는 삼 년에 백삼십 퍼센트입니다. 삼 년에 백삼십 퍼센트다고. 마이너스는 마이너스 기회 아니에요. 마이너스. 항상 눌러대고 그 포인트로 또 월 시스템이 돌아가기 때문에 시스템의 마이너스, 이것이 황금률이에요. 우리가 하자, 하자, 어? 공짜 뿌리자, 어? 게임하자, 톡하자, 어? 그리고 이 무형과 유형을 연결, 연결시키자. 휴대폰 바꾸자. 그리고 생리대 바꾸자. 그리고 정력제 바꾸자. 그리고 등등등. 내가 제일 잘하는 것을 콜라보에서 tie-in 묶자 그 말이에요. 우리가 통해야 됩니다. 연결해야 됩니다. 무엇으로? 온라인의 휴대폰으로. 포노 사피엔스. 생각한다. 호모 사피엔스. 사람이 생각한다. 휴대폰이 대신 생각이, 휴대폰에 넣어놓으면 덤 칠칠칠에 휴대폰에 넣어놓으면 그렇게 연결해야만이 잠자는 사이에도 돈이 들어온다 그 말이에요. 우리는 통해야 됩니다. 어? 통하, 통하는 것을 해야 된다 그 말이야. 하자. 통하자. 통하자. 통하자가 안 되면 한문으로 쓰면 하자가 생깁니다. 하자가. 내 같은 하자인데 하자가 생긴다고. 이 사람들은 다 모든 사람이 소우주고 진주입니다. 이 진주를 목걸이에 그, 그 끈을 만들어야 합니다. 그 끈이 뭐냐? 덤 칠칠칠입니다. 그 이상 이하도 아닙니다. 내 거 물건을 여기다 넣습니다. 덤을 통해서 파는 겁니다. 내 밑에만 파는 것이 아니라 모든 사람이 팔게.
원한다. 잘 살길 원한다. 어? 근데 항상 게을러서 사람들은 사람들은 딱 정해져 있어. 어? 일 안 하고 잘 살길 원해. 어? 적당히 두 명 동그라미 쳐놓고 돈 벌길 원해. 이십일 세기는 생각해야 됩니다. 그리고 우리 강병중 대표님의 역작, 진짜 잘 살길 원한다. 어? 놀고 잘 살길 원한다. 우리는 놀아야 됩니다. 놀아야 돼. 놀아의 동영상을 조금 있다가 편집해가지고 이십이 세기 공부방에 이십이 세기 연구소에 올리겠습니다. 편집을 해서. 노는 것이 돈 버는 겁니다. 게임하며 돈 번다. 우리는 나는 상두레 하며 기부하며 돈 번다. 나는 생리하며 돈 번다. 나하고 나, 이, 이 제품 좋은 제품 쓸 사람을 찾는 거야. 나는 게임하며 돈 번다. 나는 여행하며 돈 번다. 나는 톡하면 돈 번다. 카톡은 돈이 안 됩니다. 덤톡은 돈이 됩니다. 덤톡하며 돈 번다. 나는 전달하는데 내가 바뀐 모습을 보여줘야 돼요. 내가 바뀐 모습이 뭐예요? 여유 있어진 모습. 야, 야가 덤톡하면서 인생이 바뀐 것 같아. 이걸 보여주는 것이 사업이에요. 그래서 우리는 투자할 때 제일 중요한 투자가 돈이에요. 돈보다 이백 배 중요한 것이 시간이에요. 시간 속에서 내가 여유를 찾아야 된다, 그 말이에요. 그 여행, 그것이 내가, 내가 메시지를 보내는 과정에 여행하며 돈 번다. 여행하며, 여행하며 돈 번다. 톡하며 돈 번다. 내가 보내며 돈 번다. 내가 아낌없이 주는 나무와 같이 우리는 내가 만나는 사람한테 무엇을 줄 것이냐를 생각하고 보내는 마케팅. 당기는 마케팅이 아니라 보내는 마케팅. 시간이 가면 됩니다. 돈 투자보다 시간 투자입니다. 한마음이 되고 시간, 시간 되면 되는 것이 아니라 지금 이 년 전에 있는 사람 정신 못 차리는 사람 많습니다. 애터미 십 년 전에 시작할 걸 해봤자 안 됩니다. 시스템대로 가는 거지. 마음이 하나 돼서 시스템대로 간 시간이 중요하지 그냥 물리적인 시간 이 년 가면 끝나는 것이 아니라 이걸 동영상을 동영상대로 있는 대로 바라볼 수 있어야 됩니다. 저희 시스템은 최근 한 달 사이에 전국화를 끝냈습니다. 저는 이 전국화가 어려운 것이 아니라 실제로 강병중 대표하고 박나희 대표 몇 명만 알지만 저는 이 안에 전산 시스템화가 제일 항상 딜레마였어요. 그래서 이 년간 늦추고 있었던 거예요.
돈 투자보다 시간 투자, 시간 투자보다 마음 투자입니다. 잘 됐으면 좋겠어 합이 아니라 잘 되게 하기 위해서는 내가 무엇을 해야 되는가? 무엇을 해야 되는가? 이 시스템은, 이 시스템은 보내기를 원합니다. 사람을 사는 겁니다. 사람. 강병중의 마음을 사로잡기 위해서는 내가 강병중이한테 어떤 언어를 쏟아두고 내가 어떻게 행동을 바꿔야 되는가, 이렇게 로직이 바뀌어가고 있고, 강주는 지금 열 팀 이상이 갑니다. 열 팀 이상이. 방송시설까지 다 되어 있는 어마어마한 팀들이 있어요. 십일 디, 십일 디까지 정말 여러분들이 공부했으면 좋겠어요. 아까 생리대, 휴대폰, 이걸 구체적으로 휴대폰을 마지막 휴대폰 엑서사이즈, 핸드폰만 이야기해 볼까요? 핸드폰. 핸드폰 바꾸기 운동, 그러면 오늘 바꾸려고 하니까 힘든 거예요. 왜? 오늘 지금 잘 쓰고 있는 거 바꿀 필요 있어 없어요? 없어. 내가 이 년만 기다리면 여기 있는 사람 다 바꿔야 돼요. 바꾸는데 솔루션 A라는 솔루션으로 바꾸자 그 말이에요. 나는 이 년을 기다리면 여기 오십 명이, 오십 명이 이 년으로 환산하면 한 달에 두 대씩 영업이 되어 있어요. 회사 일정에 의해서 핸드폰을 바꾸는 것이 아니라 누구 일정이 바뀌는 거예요? 내 일정이 바뀌는 거예요. 우리는 죽을 때까지 한 달에 두 대가 지금 오늘 이 사람만, 식구들을 말고 내 것만 바꾼다면 한 달에 두 대가 영업돼 있다고. 여러분들이 여기에 한 명씩만 여기에 동참시킨다면 네 대가 영업돼 있어요. 한 달에 두 배만 늘어난다면 열 달 뒤에는 만 대를 개통시켰어요. 만 대가 백만 원이면 백억입니다. 매출액이. 한 달에, 한 달에 백억이라고. 일 년에 천이백억이에요. 우리나라 다단계 회사 칠 위 안에 들어갑니다. 무엇으로만? 덤을 사용해서 휴대폰을 콜라보하면 우리나라 육 위 다단계 회사로 통신회사가 돌변합니다. 다단계를 사용하지 않고. 여러분, 어제 이야기했죠. 삼 단계. 일 번. 니들이 휴대폰 영업 잘했으면 여기 올 필요가 없었다 그 말이야. 니 거 바꾸기. 제가 뭐라 했어요? 니 거만 바꿔. 너는 영업 못하잖아. 이 가시네야. 그리고 니 거, 내 거 바꿀 사람. 내가 누가 휴대폰 영업해라 했어요? 나는 휴대폰 어디서 바꿀란다? A라는 솔루션에서. 수가 백만 명 되면 애터미처럼 삼백만 명 돼갖고 삼백만 명 거쳐간 사람인데 삼백만 명이 해버리는 순간 삼성전자 잡는 겁니다. 여러분, 나는 무엇으로 사는가? 나는 무엇으로 통하는가? 나는 지금부터 아니 미자 올레자 오지 않는 날, 오지 않은 내가 살아갈 육십 년, 칠십 년을 무엇으로 담보하며 살 것인가 고민하는 첫날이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